Hello everyone. 안녕하세요. 리사입니다.
I'm Kirsty. How are you all today?
네, 여러분들 오늘은요 우리가 여행을 떠날 거예요. 커스티랑 같이.
재밌겠다.
Yes, I'm so excited. 자, 여러분들 그래서 여행 다니실 때 여러분들 걱정 많으시죠? 여기 상대방이 나한테 이런 거 물어보면 어떡하지? 심지어 맥도날드를 가서도 어떻게 오더를 하지? 너무너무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그래서 커스티와 제가 여러분들께서 알아놓으시면 좋은 표현들이나 단어들을 지워드릴 거고요. 또 커스티랑 제가 role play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상황극을 보시고 어떻게 대처하면 되실지 밑에 나오는 comprehension question 또는 situational questions 보시면서 풀어보시면은 아주 재밌게 커스티랑 영어로 공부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
네, 나중에 여행 가서 우리 때문에 성공한 얘기 <laughs> 해주셔서.
Right? 네, 또 올려주시면은 네, 커스티랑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케이. 자, 오늘 처음입니다. 자, asking favors, lesson 1, asking favors예요.
Asking favors.
뭔가 이렇게 도움을 요구할 때, 아니, 부탁할 때 표현이죠.
부탁하는 거.
그래서 우리 부탁 좀 들어줄래? Can you do me a favor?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.
네. 근데 제일 중요한 거 뭘까요?
네. 뭘까요?
Please, thank you.
Please. 그쵸. Magic word죠.
한국말 할 때는 존댓말 있으니까 막 이렇게 please, thank you라는 말 자주 안 해도 되잖아요.
그쵸. 요라고 붙이면 되죠.
예.
네.
아니 뭐 입니까? 뭐 해주시겠습니까?
입니까? 네네.
그거 영어하고 뭐 please, thank you 같은 뜻이요.
그쵸. 그래서 꼭 외국에 가셔서 please를 붙이셔야지 please를 붙고 안 붙이고가 polite가 될 수도 있고요.
꼭 붙여야 돼.
impolite가 될 수가 있어요. 그쵸?
근데 언제든지 부모님이랑 얘기할 때도 항상 ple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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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 해요.
맞아요.
저 한국 친구들이 뭐 호주 갔을 때 저희 부모님이랑 얘기했을 때 부모님이 항상 놀랐어요. 한국 사람 왜 이렇게 무례하냐고.
아.
사실 말 너무 예쁘게 했지만 please, thank you 없었으니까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다.
어허. 아. 그쵸. That's very important thing.
말 잘못해도 please, thank you만 알면 <laughs> 될 것 같은데.
다 용서가 돼요. <laughs> 네. Okay, that's very important. So 오늘 please를 꼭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vocabulary 좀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티켓입니다.
Ticket.
여러분들 다 아시죠? 티켓이에요. 뭐 비행장을 가셨을 때는 티켓 내시거나 놀이공원 들어가실 때 티켓 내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요.
Restroom.
네, 여러분들 화장실인데요. 몇몇 학생분들이 리사, toilet은 안 돼요? 그래요. Toilet도 되긴 하는데,
되는데 좀 고급스러운 얘기 아니라서 사실 저의 restroom도 많이 안 쓰고 bathroom이라고 써요.
그쵸? Bathroom. 오케이.
네.
또는 washroom.
Washroom.
Yes.
호주에서 washroom 없어요. 그 WC, 막 유럽 갈 때, 미국 잘 모르겠는데 유럽 갈 때는 WC 있잖아요.
네. 네, 네. 네.